우리가 전립선암 진단을 하려고 그러면은 조직 검사를 하기도 하지만 엠알아이 검사를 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이 엠알아이 검사가 초음파보다 훨씬 더 정확하기 때문에 엠알아이 검사를 하면은 그 의심병변을 볼 수 있고, 이 엠알아이 검사와 초음파 검사를 한 기계에서 융합을 해서 하는 이 엠알아이 초음파 융합 전립선 조직 검사라는 게 있습니다. 비뇨질환 정보를 정확하고 상세하게 알려드리는 비정상 토크, 예, 비뇨의학과 의사들 오늘도 실내에서 예, 스튜디오에서 질환을 가지고 비뇨의학 질환에 대한 한 주제를 가지고 예, 비뇨의학과 전문의 세 명이 모여서 또 얘기를 한번 <laughs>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진료를 끝나고 지금 거의 여덟 시, 아홉 시 다 돼가는 시간에 예, 저희 예, 모여서 <laughs> 모여서 얘기를 한번 나눠볼까 하는데, 오늘은 전립선 조직 검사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다 피곤해 보이시죠?
사실 대학병원에서 주로 많이 하는 경우가 있죠. 그리고 대학병원 아닌 곳에서는 조직 검사를 잘 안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 조직 검사를 하는 이유, 결국 전립선암을 진단하기 위한 거거든요. 거의 한 이십 년 전, 이천 년 초반에는 이 전립선암이 정말 저 후순위, 발생률이 후순위였는데, 비뇨의학과 의사들 그때 뭐 먹으면서 얘기했죠? 그때 뭐 음식점에서 얘기할 때 원장님께서 이제 전립선암은 네. 곧 음, 일 위까지 올라갈 거다. 이미 지금 이 위까지, 남성암 발생률 이 위까지 전립선암이 올라왔습니다. 이 전립선암을 진단하기 위한 전립선 조직검사에 대해서 오늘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통상적으로 일반적으로 하는 전립선 조직검사 외에도 제가 근무하고 있는 병원에서 최근에 도입한 장비 그리고 술기가 있는데, 우리가 전립선암 진단을 하려고 그러면은 조직검사를 하기도 하지만 엠알아이 검사를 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이 엠알아이 검사가 초음파보다 훨씬 더 정확하기 때문에 엠알아이 검사를 하면은 그 의심병변을 볼 수 있고, 이 엠알아이 검사와 초음파 검사를 한 기계에서 융합을 해서 하는 이 엠알아이 초음파 융합 전립선 조직 검사라는 게 있습니다. 그걸 도입해서 이제 시작을 해봤거든요. 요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지금 전립선 조직 검사, 제가 이 암 진단을 위해서 한다고 했는데 조금 더 자세하게 어떤 경우에 하는지 한번 말씀을 정리해 주십시오.
네, 말씀하신 것처럼 전립선 조직검사는 전립선 암이 의심될 때 이제 진단하기 위해 시행하는 검사입니다. 저희가 일반적으로는 전립선 특이 항원 피에스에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이제 피에스에이 수치가 정상보다 높거나 아니면 저희가 이제 손가락으로 그 전립선을 촉진하게 되는데, 이 직장 수지 검사에서 이상 소견이 있을 때 조직 검사를 시행하게 됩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이제 전립선 특이항원 수치가 보통 사보다 높을 경우, 그리고 직장 수지 검사에서 전립선의 딱딱한 결절이나 조금 비정상적인 결절이 의심되는 경우, 그리고 저희 아까 말씀하셨듯이 전립선 엠알아이를 찍었는데 그 부위에서 뭔가 의심스러운 병변이 있는 경우, 그리고 이제 피에스에이 수치, 전립선 특이항원 수치가 비정상적으로 계속 높으신 분들이 있는데요. 그걸 이제 조직 검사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추후에 주기적인 피에스에이 경과 관찰 시에 이 수치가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경우 재검사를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 전립선암 환자분들 중에 저희가 active surveillance라고 하는데, 이제 초기암 환자분들은 주기적으로 피에스에이 수치를 관찰하다가 조금 병이 진행되거나, 어, 의심될 경우에 저희가 조직 검사를 해서 추적 관찰을 하게 됩니다.
정말 깔끔하게 <laughs> 정리를 잘 해주셨는데, 이 조직검사, 전립선 조직검사 암을 진단하기 위해서 그리고 이렇게 여러 경우에 시행을 하게 되는데, 조직검사 도대체 어떤 건지 <laughs> 어떻게 하는지 한번 정리를 좀 해주시죠.
전립선암은 아까 말씀 뭐 하신 것들을 종합을 했을 때 이제 일반적인 뭐 다른 암처럼 뭐 초음파나 씨티나 이런 걸로는 초기 전립선암은 좀 관찰하기 어렵기 때문에 애초에 뭐 조직검사나 엠알아이 같은 비교적은 조금 더 정밀 검사를 좀 하게 되는데, 그 과거에 뭐, 뭐 십구 세기 후반이나 이십 세기 초반 뭐 이쯤에는 이제 항문을 통해서 손가락을 넣으면은 그 앞쪽에 있는 게 전립선이기 때문에 그 부위에 실제로 이제 만져봐서 암이 만져지느냐 이런 걸로 이제 진단을 해서 실제로 이제 뭐 암이 의심이 되면 전립선을 떼내서 그 수술한 조직을 가지고 이제 최종 확진을 하는 경우가 많았고요. 아무래도 손으로 만져지는 거는 암이 조금 진행되고 나서이기 때문에 미리 이제 조직 검사를 하는 방법들이 이제 개발이 됐고, 한 천구백삼십 년대부터는 이제 바늘을 이용해서 전립선을 찔러서 조직을 채취하는 방법이 이제 시작이 되었는데, 처음에는 이제 고환 항문 사이, 회음부라고 하죠. 그 부위를 통해서 바늘로 찔러서 전립선 조직을 채취해서 암 여부를, 어, 확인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제 천구백팔십 년대쯤에는 항문을 통해서 현재 하는 것 같은 이제 전립선 초음파가 이제 많이 개발이 되면서 그 항문을 통해서 전립선에 처음에는 이제 뭐 전립선 이렇게 있으면 여섯 군데를 바늘로 찔러서 조직 검사하는 걸로, 어, 시작이 되었고, 한, 어, 이천 년대 이후로부터는 이게 뭐, 어, 몇 군데를 채취하는 게 좋으냐 뭐 여러 가지 연구를 했겠죠. 뭐 그런 거에서 그 한 열두 군데 정도가 이제 가장 일반적으로 정확도나 이제 부작용을 고려했을 때, 어, 적합하다고 판단이 되었기 때문에 그 항문을 통해서 열두 군데를 초음파를 이용해서 위치를 확인해서 조직 검사하는 게 이제 널리 시행이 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천십 년 이후부터는 아무래도 초음파보다 엠알아이가 전립선암이 훨씬 더 잘 보이기 때문에 엠알아이랑 초음파를 이제 그 융합해서 그, 그 화면을 보면서 이제 조직 검사하는 게 이제 시행이 되면서 점점 더 이제 꼭 암이 의심되는 부위를 타겟해서 조직 검사를 하는 표적 조직 검사를 하면서 정확도가 점점 향상이 되고 있고, 최근에는 뭐 여러 가지 에이아이가 이제 이쪽에도 많이 개발이 되면서 이제 유전자 검사들 뭐 여러 가지 이제 조금 더 검사의 정확도나, 어, 그 또 필요한 곳을 딱 조직검사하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계속해서 개발이 되면서 점차 이제 전립선암의 진단 정확도가 높아지는 상황입니다.
워낙 말씀을 잘해서 조금 더, 조금 더 한번 질문을 좀 드려야겠는데, 저희가 흔히 하는 전립선 조직검사는 항문을 통해서 경직장 초음파, 저희가 보통 전립선 초음파는 항문을 통해서 보거든요. 일반적으로 통상적으로 시행되는 경직장 초음파 하에 시행되는 전립선 조직검사, 어떤 절차, 어떤 준비, 어떻게 시행되는지 한번 좀 그것도 정리를 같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경직장으로 하는 전립선 조직검사는 보통 이제 뭐 국소마취로 진행을 하게 되는데, 항문을 통해서 전립선을 접근하는 게 가장 가깝게 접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시행을 하게 되는데, 이제 아무래도 장 내에는 뭐 환경이 이제 좋은 환경은 아니기 때문에 장내에 있는 세균이 바늘을 찌르면서 전립선에 들어가서 감염이 되는 이제 합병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직검사 하기 전에 사전에 이제 항생제를 복용을 해서 어, 이 미리 균을 죽이고 이제 시작을 하기도 하고요. 그 조직검사 하기 전날이나 아니면 당일에 관장이나 이런 걸 통해서 최대한 대변을 이제 제거하고 조직검사 하기도 합니다. 어, 시행 시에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국소마취를 한 상태에서 항문으로 통해서 전립선 그 초음파를 삽입을 해서 전립선을 실시간으로 보는 그 환경에서 전립선 열두 군데를 나눠서 조직검사를 하게 됩니다. 하고 나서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감염 여부나 또, 또는 이제 항문을 통해서 들어가기 때문에 출혈이 좀 발생할 수 있어서 그런 것들을 이제 면밀히 관찰하고 필요한 약물을 복용을 하게 되고, 어, 보통 이제 조직검사 결과는 병원마다 다르지만 일주일 정도 뒤에 결과를 보고 이제 앞으로의 치료 방향을 정하게 됩니다.
네, 원장님께서 지금 경직장 전립선 초음파에 시행하는 전립선 조직검사에 대해서 쭉 말씀을 해주셨는데, 제가 조금 더 어, 질문을 드리면, 이게 수술이나 뭐 마취하고 하는 시술처럼 금식을 하고 오셔야 되는 거는 없을까요?
뭐 일반적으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직장 내 대변이 최대한 없는 게 좋기 때문에 그 전날 밤 열두 시부터 금식을 하는 거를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이제 관장약 같은 걸 미리 항생제 처방을 드릴 때 드리고 관장을 좀 하고 오시게끔 하고 있고, 당연히 금식은 필요 없죠. 금식은 필요 없고, 아까 이제 열 군데에서 열두 군데 이렇게 바늘로 찔러서 사실 항문을 통해서 하게 되잖아요. 생각만 해도 통증이 엄청 심할 것 같은데, 마취를 보통 국소 마취를 한다고 하거든요. 그거랑 또 원장님은 마취를 또 어떻게 하시는지.
음. 보통 일반적으로는 조직검사 할 때 항문에다가 뭐 병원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이제 국소마취 스프레이 같은 거를 뿌리고 하기도 하고 해서 그런 국소마취를 통해서 하게 되는데, 어 아무래도 전립선 찌르는 그 바늘 있는 부위까지는 마취가 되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좀 통증을 많이 호소하시는 분들도 간혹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이제 근무하는 병원에서는 저뿐만 아니고 다른 원장님들도 경막외 마취라고 해서 그 꼬리뼈 쪽으로 해서 골반 내에 통증만 없애주는 마취가 있습니다. 뭐 다른 뭐 수술할 때 하는 마취처럼 뭐, 뭐 못 움직이고 뭐 하루 입원해야 되고 이런 마취는 아니고 골반 내에 통증만 없애주는 마취죠. 그렇게 하고 진행을 하면 조직검사 하는 동안 그 뭐 전혀 통증 없이 편하게 진행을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는 다 다른 병원에 있지만 <laughs> 국소 마취가 아닌 이 골반 전체를 마취를 해서 하는데, 뭐 제가 조금 더 말씀드린다면은 당연히 통증도 없이 국소 마취보다 훨씬 더 통증이 아예 없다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초음파가 들어가서 할 때 물론 초음파가 아주 가늘긴 하지만 괄약근도 이게 딱 이완이 되기 때문에 확실히 그런 느낌도 훨씬 적으시고, 실제로 경험적으로도 이제 환자분들이 저희가 쇄석위 자세라, 저희는 자세도 물론 병원마다 다른데 저희 이제 쇄석위 자세라고 해서 다리를 이렇게 거치를 하고 이렇게 누워 계시는데, 실제 전립선 조직 검사를 하는 중에 환자분께서 재검사를 하셨던 분인데, 와, 이렇게 안 아픈 줄 알았으면 진작에 여기서 검사를 했었어야 되는데 이렇게 말씀하신 분도 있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마취 방법도 약간의 병원마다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음, 그런 것도 좀 참고를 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